안골교회 와서 둥글레차.
둥글레차 맛있는.
네, 구수해요.
이리 오세요.
저도 그리 가요?
네. 아주 이뻐요. 네.
아니, 이만큼 쓰죠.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된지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들어와서 우리의 숨이 된 그 하나님의 생기가 지난 밤에도 우리가 잘 때에도 시종을 온전히 주관하심으로 우리들의 만남과 교제와 식탁 속에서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이 올곧게 발현되는 은총 가운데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하게 하신 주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서 목사님 내외가 이곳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얼마나 하나님 안에서 이 성전을 짓느라고 애쓰셨던 그 모습을 기억합니다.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 하신 말씀대로 서 목사님 어려움도 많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이와 같이 아름다운 성전에서 많은 이들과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1년에 한 번씩 꼭 오세요. 어머니 같고 누님 같은 분들이. 저 55세입니다. 누님 될 만한 분들도 있죠? 그래서 정말 너무 좋습니다. 오늘 집사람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안타깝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은총 가운데 주장하여 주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실 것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안 먹으려고 요리 넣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니, 사모님 안 보이시네? 아이서 가면서 이영. 잠깐만요. 하나, 둘.
아, 이 국화꽃이 이쁘다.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셔? 네.
있어. 보세요, 권사님 자꾸 근데 밑에 보면 뭐야, 내기가 있습니다. 이게 내기는 이거 갖고 나오거든요. 내기부터 드세요. 아, 드세요. 내기부터 꺼내서 드세요. 내기 이거.
사랑하는 당신 생일 축하해.
올해도 어떻게 10월 23일 수요일이더라고. 내가 여성교하고 내 생일하고 이게 다
안 나와 나오지.